애틀란타 근교 둘루스에는 날마다 좋은 날이라는 주점이 있었습니다. 이 주점을 운영하는 여사장은 오늘도 거의 아침까지 가게 문을 열어놨습니다. 바로 옆에 에이치마트가 있는 한인타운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제일 늦게까지 문을 열어놔 근처 한인 술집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이 일을 마치고 이곳에 많이 들렸습니다. 새벽 다섯 시가 다 돼갈 무렵 남자 두 명, 여자 두 명 손님이 가게 안에 들어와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사장은 이 시간쯤 자주 들리는 단골로 얼굴을 알아봤습니다. 술과 안주를 준비해 테이블을 서빙하고 나자 다시 네 명의 남자 손님들이 들어왔습니다. 빈자리를 보던 여사장은 방금 들어온 손님 옆자리로 남자 네 명을 안내했습니다. 이 네 명의 남자 손님도 자주 가게를 방문하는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여사장은 다른 손님들을 서빙하며 한 시간이 지나갈 무렵 갑자기 가게 안이 소란스럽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가게 안을 둘러보니 남자 네 명 손님과 남녀 네 명 손님 사이에 시비가 붙은 듯 보였습니다. 여사장은 재빨리 그 테이블로 가서 일행 여자 두 분과 함께 싸움을 말렸습니다. 서로 욕설이 오가며 목소리가 높아졌지만 손님들은 곧 진정되는 듯 보였습니다. 다시 카운터 쪽으로 돌아온 여사장은 남자 네 명 손님이 담배를 집어들고 밖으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 분쯤 지났을 때 남녀 손님 네 명이 계산을 하고 주점 밖으로 나가면서 모든 것이 정리되는 듯 보였습니다. 가게 문 닫을 시간이 다가와서 여사장은 주방을 정리하면서 남자 네 명 손님 테이블을 쳐다봤는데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나 여사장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골 손님이었기 때문에 다음에 오면 결제 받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 테이블 계산서를 벽에 붙여놓았습니다. 평범해 보이던 이날 손님들의 사소한 시비는 살인사건으로 이어졌고 주점 여주인은 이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서 영업을 할 수 없는 시간에 불법 영업한 사실이 드러나 경찰 조사를 받고 다음에 가게 문을 닫게 됩니다. 미국 남동부에 위치한 조지아주 애틀란타에는 한국인이 십만 명 정도 살고 있는 대도시 중에 한 곳입니다. 한국인들은 둘루스에 많이 모여 살고 있어 그곳에는 한인타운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주점에서 종업원으로 일하고 있던 신동호, 이승원, 강현태, 박동수는 일을 끝내고 다른 주점보다 늦게까지 영업하는 날마다 좋은 날이라는 실내 포장마차 형식의 주점에서 한잔하기로 합니다. 애틀란타 지역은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만 주류를 판매할 수 있는 데 비해 많은 한국 주점들은 불법으로 새벽까지 운영하는 곳이 많았습니다. 새벽 다섯 시가 넘은 시각에 주점에 도착한 이들 네 명은 자리를 잡고 앉아 술을 주문하고 기다리면서 가게 안을 둘러보니 옆자리에 남자 두 명과 여자 두 명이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남녀 네 명 손님은 근처 호스트바에서 일하고 있는 서른두 살의 고광태 씨와 친구들이었습니다. 술을 마신 지 한 시간쯤 지나자 서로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이 두 팀은 기분 나쁘게 쳐다본다며 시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나이로 서열 싸움을 하며 몸싸움이 일어날 듯 보였지만 주점 여주인이 달려와 싸움을 말리면서 이들은 진정하는 듯 보였습니다. 기분이 상한 남자 네 명은 담배를 집어들고 주점 밖으로 나가 입구 쪽에 있는 주차장에 서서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고광태 씨와 일행 네 명이 계산을 마치고 집으로 가기 위해 나오면서 이들은 주차장에서 다시 마주쳤습니다. 이때가 새벽 여섯 시 삼십 분쯤이었습니다. 담배를 피우고 있던 남자 네 명은 주점 밖으로 나오는 고광태 씨 일행을 보며 사람을 보고 비웃는다며 욕을 하기 시작했고 고광태 씨 측 두 명의 남자와 맞붙어 주먹이 오갔습니다. 두 명의 여자들은 말리려고 노력했지만 이들은 뒤엉켜 삼십 분가량 몸싸움을 하며 욕을 해댔습니다. 여자들은 자신의 일행 남자 두 명을 끌고 차 쪽으로 가면서 다시 싸움은 끝난 듯 보였습니다. 여자들은 빨리 남자 일행을 차에 태우고 이 장소를 떠나기 위해 노력했지만 남자 네 명은 차를 둘러싸고 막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앞뒤 옆으로 막아서고 조수석에 앉아있던 고광태 씨를 끌어내려고 실랑이가 벌어졌습니다. 이때 운전하던 고 씨의 친구가 가속 페달을 밟아 앞쪽에 서 있던 스물다섯 살의 박동수를 차로 밀어서 넘어뜨렸습니다. 박동수가 넘어져 차량 밑으로 들어가자 박동수의 일행들은 흥분하기 시작했고 운전자가 아닌 조수석에 있던 고광태 씨를 끌어냈습니다. 조수석에서 끌려나온 고광태 씨는 남자 네 명에게 공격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싸움이 극에 달하자 고광태 씨의 남은 일행들은 차량을 타고 현장을 떠나버렸습니다. 혼자 남게 된 고광태 씨는 도주를 시도했고 그를 따라가 남자 네 명 중에 한 명이 흉기로 목과 옆구리를 찌르기 시작했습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그를 주차장에 버려둔 채 남자 네 명은 차를 타고 현장을 떠나버렸습니다. 고광태 씨는 여섯 시 사십 분쯤 공격을 받은 것으로 추정되며 피를 많이 흘린 상태로 문 닫은 상점들만 있는 주차장에 버려졌습니다.
아침 일곱 시쯤 현금이 필요했던 주민은 H마트 앞에 있는 은행 현금 인출기를 찾았습니다. 현금을 찾으면서 주위를 둘러보는데 주차장에 사람이 누워있는 것 같았습니다. 현금을 찾은 시민은 가까이 다가가서 확인하자 동양인 남자가 엄청난 양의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고광태 씨는 몸 여러 군데 칼에 찔린 자국이 있었으며 결정적인 사망 원인은 목을 공격당해 깊게 난 자상에서 피가 많이 흘러내려 과다출혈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목격자가 있는지 찾았지만 둘루스 지역의 주류 판매 시간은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만 가능해서 상점들은 모두 문을 닫았기 때문에 목격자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주차장에 있는 씨씨티비 역시 사건 현장과 멀어서 정확한 상황을 식별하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사망자 고광태 씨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기 어려웠는데 그는 이, 삼 개월마다 도시를 옮겨 다니며 호스트바 매니저 생활을 하고 있었고 뉴욕에서 둘루스로 온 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피해자 고 씨의 신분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가 호스트바에서 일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미국 경찰은 호스트바가 어떤 곳인지 정확하게 몰라 고 씨가 무슨 일을 하는지 파악하는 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호스트바를 파악한 경찰은 이런 업소가 불법이기 때문에 살인사건을 조사하면서 동시에 불법 한인업소, 호스트바, 룸사롱, 마사지 팔러 등을 집중 조사했습니다. 애틀란타는 굉장히 보수적인 도시이기 때문에 이런 모든 업소는 불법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주점들이 영업시간을 지키지 않은 것에 경찰은 압수수색영장을 발부받아 한인 업소를 집중적으로 조사했고 세금 포탈에 대해서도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목격자 한 명이 나타났습니다. 택시 영업을 하던 택시기사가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싸움하던 장면을 모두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싸움하는 사람을 기억하고 있었으며 택시기사의 증언을 토대로 신동호와 이승원을 붙잡았습니다. 신동호와 이승현이 붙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강현태는 자수했습니다. 이 세 명은 폭행은 인정했으나 박동수가 가지고 있던 칼을 꺼내 공격했다고 증언하면서 경찰은 박동수를 검거하는 데 수사력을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박동수는 사건 이틀 뒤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고 한국으로 도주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세 명의 진술은 일관됐으며 자신들은 살인과 관계없다고 주장했고 이들이 이야기한 동선을 기본으로 경찰은 사건 현장 건너편에 있는 씨씨티비와 월마트 주차장을 비치고 있는 씨씨티비를 정밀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얼굴은 알아볼 수 없었지만 서 있던 자리와 이동한 사람을 추정해 볼 때 칼을 꺼내고 찌른 사람은 박동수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택시기사는 박동수는 차에 치여 넘어져 있었고 정확하게 누가 공격했는지는 진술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끼리 일어난 사망사건이라는 점과 가해자와 피해자의 체류 신분이 정확하지 않은 점이 작용했는지 경찰은 수사를 흐지부지 끝내려고 하는 듯 보였습니다. 다시 수사를 촉구해달라는 한인사회 목소리에 사건이 난 지 육 년 만에 미 법원은 우리나라 법무부에 박동수를 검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국경찰청 인터폴팀은 사건을 접수하고 박동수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박동수의 사진, 주민등록번호, 주민등록상의 거주지 주소, 그리고 그가 한국에 들어올 때 제출한 입국 신고서를 바탕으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가 한국에서 입국할 때 기재한 주소는 거짓 주소로 밝혀졌습니다. 입국하고 육 년 동안 박동수의 행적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흔적을 남기지 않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민등록번호로는 이천십삼 년에 고양시에 위치한 이비인후과에서 치료를 몇 차례 받은 것 이외에는 없었습니다. 당연히 그를 소셜미디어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궁에 빠진 상태에서 경찰은 박동수에게 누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고 친누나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박동수는 미국에서 어머니와 함께 생활했고 아버지가 한국에 계셨지만 오래전에 연락을 끊은 채로 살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서울 서대문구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에 살고 있던 친누나를 감시하며 며칠을 잠복했지만 박동수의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경찰은 친누나의 통화 내역 십만 건을 확보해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통화 내역을 살펴보던 중 자주 걸려오는 전화나 수상한 번호 몇 개를 주목하여 다시 정밀 분석했습니다. 그중 한 개의 번호는 통화할 때 외에는 계속 전원이 꺼져 있는 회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수상하게 보이는 전화번호는 사십 일 동안 휴대전화를 켜놓은 시간은 열 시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이 전화번호를 사용하는 사람은 서울 종로구의 한 보험회사 콜센터에서 일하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일상과 회사를 오가는 생활만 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 전화번호를 사용하는 사람을 박동수로 추정하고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그날 그가 한 시간 단위로 자주 휴대전화를 켰기 때문에 동선 파악이 쉬웠습니다. 그는 강남 고속버스터미널에서 중부 내륙 고속도로를 타고 부산에 도착한 듯 보였고 광안리 등 여러 곳에서 휴대전화가 켜졌습니다. 경찰은 그가 고속버스로 다시 서울에 돌아올 것을 예상해 강남 고속버스터미널에서 그의 사진을 보며 잠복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휴대전화가 부산역으로 잡히자 경찰은 다시 서울역으로 잠복 장소를 옮겼고 결국 케이티엑스를 타고 도착한 박동수를 십일월 서울역에서 검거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미국으로의 송환을 결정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나고 육 년 만에 미국 법정에 선 박동수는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사건 당시 함께 있었던 박동수의 일행 세 명은 보석으로 풀려나 법정에 증인으로 참석했습니다. 박동수의 변호인은 직접적인 증거가 없으며 씨씨티비나 택시기사의 증언처럼 사건 당일 박동수는 차에 치여 공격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됐다고 변호했습니다. 그러나 사건 장소에 함께 있었던 세 명은 모두 박동수가 칼로 공격했다고 증언했으며 박동수가 차에 치이면서 분노가 폭발했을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 박동수가 사건이 일어나고 다른 용의자들과는 달리 이틀 뒤에 한국으로 도주한 점과 한국 경찰에 검거되기 전까지 자진수사를 받지 않았다는 점, 한국에서 은둔 생활을 한 점을 들어 배심원들은 악질적 살인, 중범죄 살인, 가중폭행 세 개 모든 죄목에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한 명의 청년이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가운데 네 명이 한 명을 공격했으며 그 중에 한 명은 흉기를 사용했다는 점과 목이 베인 채로 로드킬 당한 잔혹한 사건이기 때문에 배심원들은 판사에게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하기를 요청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일 판사 키스 마일즈는 배심원들의 요청을 받아들여 서른세 살 박동수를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잠깐 동안의 화를 참지 못한 그는 남은 인생을 사회와 격리된 채 감옥에서 살아가게 됐습니다.